안 되겠다, 이거.
다시 해야 되겠다. 버려, 버려. 그건 버려. 새로 매직 풍선.
아니, 이거 동글동글 해가지고. 박혔어! 안 돼!
하나 여기 새로운 빨대, 새로운 빨대. 아빠가 빨대, 빨대.
됐어.
그건 저기 쓰레기통에 버려.
눈 만들었는데.
<laughs> 그렇지. 맞아, 많이 하면은 계속 쭉쭉 젤리처럼 늘어나지?
아니, 그냥 늘어나는데.
그래요.
찐득찐득해. 녹아가지고. 아, 더 작아진 것 같아.
어디 구멍이 났나? 왜 작아지죠?
동그랗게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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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, 크다. 오.
아, 바람 빠져나간다.
아, 안 돼, 안 돼.
실리콘 테이프랑 비슷하다.
<laughs> 눈사람 완성.
나중에 한꺼번에 터트려 볼게요.
아, 같이 붙이면 안 되는구나. 따로따로 놔둬야 되겠네요.
미리 따로따로 해야죠. 한 개 더 있죠. 오케이, 깔끔하게. 그냥 이렇게 뜨면 안 되고 착탁 빨리 해야 돼. 예. 오, 여기 이거 먹을 뻔해.
<laughs> 먹으면 안 되지요.
사탕. 작은 사탕 같아요. 네.
맞아요, 맞아요. 막대 사탕 같지요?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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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, 더 크게. 오, 우와.
오성공.
엄청 크게 됐네.
오. 꽉 찬 것 같은데. 네, 이것만 하고 터트리고 다시 해볼게. 요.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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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엄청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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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.
근데 바람이 빠지고 있었어.
아이고.
사과. 제일 작은 거부터. 비닐 같은데 비닐이 아니에요. 편집. 편집이야 그거. 다시. 이거는 진짜 이거 요리할 때 이거 벌레 들어오지 않게 막는 게 뭐였더라? 비닐랩?
유니랩.
아, 유니랩 같아요. 어때요? 하. 유니랩. 마지막으로가 아니에요. 마지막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거. 아! 유니랩.
<laughs>
유니랩이 참 신기하게 생겼다. 진짜 큰 거.
그러게요. 유니랩이 칼라네요. 오.
진짜 크다.
소리도 크네.
소리가 사르르 사르르 녹는 기분.
<laughs>
사르르 녹는 소리. 없어졌네. 예. 아, 묻었어.
괜찮아요. 크게 크게 크게. 얼마나 크게 될까? 오, 엄청 커진다. 오, 나이스.
대왕타자. 눈사람을 만들어 볼게요. 아까보다 조금만 작게. 근데 왜 비슷한 것 같아?
<laughs> 그러게요.